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많이 우중충합니다. 어, 이쪽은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풀옵션룸 이 번 자리 야외에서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도어를 달아서 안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었고, 어, 이번 시간에는 비 오는 날에 바베큐를 할 수 있도록 여기에 비가림막 시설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 비가림막 시설은 고정형이 아니라 어, 경첩을 좀 달아서 사용할 때만 펴서 진행할 수 있게끔 하고, 어, 생각 같아서는 그냥 유압식 쇼바를 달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접이식으로 해서 열어서 양쪽에 그 막대기로 지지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의 비가림막을 오늘 시간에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풍세 관광농원은 야외 인피니티 수영장과 실내 미온수 수영장,
그리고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돌담 오두막과 풀옵션 룸 등 다양한 컨셉의 공간들.
아이들이 좋아하는 트램폴린과 농구, 사격 등 오락시설이 가득한 곳.
음식 반입과 취사 가능한 풍세관광농원으로 놀러오세요.
어, 이렇게 다 설치가 됐습니다. 어, 지붕은 이제 기존에 남아있던 천막, 천으로 이제 두 개를 덧대서 하고, 방부목 투바이포로 해서 틀을 만든 다음에 경첩을 달아서 뒤쪽 지지대를 만들어서, 어, 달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올리면 되고, 여기 이제 지지 밑에 기둥만 세우면 되는데, 기둥은 재단을 해왔기 때문에 세워 볼게요. 어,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일단 기둥 같은 경우는 이제 수평 맞춰서 피스로 박아주고, 안 쓸 때는 이거 빼서 이제 접어서, 어, 닫아주면 되고, 쓸 때만 이렇게 이제 펴서 쓰면 됩니다. 어, 바베큐 존 비가림막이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앞전에 그 동영상에서 보셨듯이, 예, 경첩을 달아서 쓰지 않는 기간에는 닫아두고, 어, 쓸 때만 펴서 이렇게 지지대를 양쪽으로 받쳐줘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고, 여기가 이제 바베큐 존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비를 맞지 않고 바베큐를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했고, 어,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풀옵션룸 이 번 자리 테라스가 펼쳐집니다. 일로 나가서 이렇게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공간. 비를 피할 수 있게끔 오늘 비가림막 설치를 했습니다. 어, 어려운 건 없었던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그 이게 무거워서 올려서 이제 경첩 박을 때 혼자 하는 것보다 이 인 일 조로 하시는 걸 추천하는 바입니다. 어, 저도 지금 의자 밑에 받쳐놓고 하다가 의자를 <laughs> 깨트려 먹었어요. 어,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고, 어, 투바이포 방부목이 한 세 개 정도 들어간 것 같고, 그 다음에 경첩, 그리고 천은 이제 남아있던 천으로 재활용을 했던 상황입니다. 이상, 어, 바베큐장 비가림막 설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